어, 수능영어의 특성을 고유한 특성 세 가지와 내신 영어와 비교한 수능영어의 특성으로 구별해서, 구별해서 살펴보았고요. 아주 신속하면서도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분의 목표 등급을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수능영어 가이드 송주현입니다. 여러분이 수능영어 일 등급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수능영어 일 등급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수능영어의 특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의 제목은 바로 내신영어 대 수능영어입니다. 어, 여러분, 수능영어의 특성을 그 고유의 특성으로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신영어와 수능영어를 비교해보면 수능영어의 특성을 제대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수-, 여러분의 수능영어 일 등급을 막는 세 가지 수능영어의 특성, 방해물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특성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렇습니다. 강력한 시간 제약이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총 칠십 분 안에 사십오 문제의 수능영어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한 문제당 평균 구십 초 이내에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강력한 시간 제약을 극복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할 여러분의 시간 관리 전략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의 일 등급, 수능영어 일 등급을 막는 요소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너무나도 다양한 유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약 이십 개 정도의 이 독해용을 어떻게, 어, 대처할 것인가. 그래서 저는 논설문, 논술문, 추론문, 설명문 이 세 가지 요소로 단순화해서, 어, 문제를 해결하도록 제가 권장한 바 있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의 수능영어 일 등급을 막는 요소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고난도 추론 문제들이었습니다. 주로 삼십 번대에 분포하는 이 열 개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휘를 많이 알고 독해를 완벽하게 해도 해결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추론 문제들은 단서를 포착해서 그 단서를 기초로 논리적인 추론을 하는 능력을 물어보는 유형의 문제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고난도 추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단서를 확인하고 단서를 활용하는 문제풀이법을 익히도록 권장한 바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수능영어의 고유의 특성뿐만 아니라 내신 영어와 비교했을 때 어떤 특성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를 비교하는 비교표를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하고자 합니다.
자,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는 여러 가지 항목에서 차이가 있는데 첫째는 출제자입니다. 자, 여러분, 내신 영어의 출제자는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영어 수업을 하시는 담당 선생님이 출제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신 영어의 경우 출제자가 누군지 알고요. 그리고 그 선생님의 성향도 충분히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수능 영어의 출제자는 누구입니까? 어떤 기관이 출제하는지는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가원입니다. 그렇지만 어떤 선생님이 출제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수능 영어의 출제자는 모른다는 말씀이시죠. 자, 두 번째 평가, 어, 비교 항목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한, 어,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의 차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바로 출제 범위입니다. 여러분, 내신 영어의 경우 출제 범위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교과서와 혹은 부교재 혹은 기출, 모의고사 등으로 출제 범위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수능 영어의 출제 범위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수능 영어의 출제 범위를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한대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수능 영어의 출제 범위가 무한하다는 것은 내신 영어와 다른 특성입니다. 출제 범위가 무한하기 때문에 어, 어떻게 준비할지 여러분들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의 비교 항목은 바로 평가 항목입니다. 여러분, 내신 영어는 주로 중간고사나 모의고사라고 불리우는 지필고사와 수행평가라고 불리우는 이 두 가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수능 영어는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듣기 열일곱 문제와 독해 이십팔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비교 항목은 바로 문법의 비중입니다. 여러분, 내신 영어에서 문법 비중은 어떻습니까? 상대적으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대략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로, 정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선생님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수능 영어에서 문법 비중은 어떻습니까? 이십구 번 문제 딱 하나입니다. 그래서 문법의 비중이 내신은 아주 크지만 수능은 아주 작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의 핵심 능력이 무엇일까요?
자, 앞, 앞서서 우리 내신 영어는 출제자도 알 수 있고 출제 범위도 한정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 아, 문법의 비중이 상당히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제한된 범위 내에 있는 그 내용들을 여러분 암기하는 능력, 이것이 가장 필수적인 수능 영어의 핵심 능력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출제되는 내용에 친숙해지느냐, 이것이 바로 핵심 능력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수능 영어는 출제자도 알 수 없고 출제 범위도 무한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든 수능 문제를 처음 보게 되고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은 바로 사고력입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순발력, 임기응변의 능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 비교 항목은 바로 평가 방법입니다. 내신 영어의 평가 방법은 상대평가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높은 성적을 거두, 거두었다 할지라도 나보다 더 높은 학생들의 수가 많다면 여러분들은 일 등급을 달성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어, 수능 영어는 절대평가입니다. 다른 친구들과의 비교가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목표하는 그 등급을 달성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총 여섯 가지 항목에 비추어서 어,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의 차이점을 비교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여러분들 이 수능 영어와 내신 영어에서 고득점을 하기 위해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각각의 특성에 맞추어서 공부를 해야만 합니다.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는 전혀 다른 성격의 시험 문제이기 때문에 시험, 어, 시험 준비 방법, 공부 방법이 전혀 달라야 됩니다. 자, 우선 내신 영어에서 고득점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겠습니까? 자, 첫 번째로는 수업에 충실하셔야 됩니다. 자, 왜 여러분들이 수업에 충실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수업을 진행하시는 그 선생님이 출제자이고 지금 그 여러분들이 수업하는 그 내용이 출제 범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얘기가 바로 출제 가능성이 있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선생님의 모든 말씀을 경청하면서 필기를 하고 가능하면 녹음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선생님의 모든 말씀을 완전히 집중하면서 들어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이 내신 영어에서 고득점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교과서 등 출제 범위에 있는 부교재, 이런 출제 범위에 있는 모든 내용을 반복해서 친숙해져야만 합니다. 암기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러분들이 출제되는 내용에 친숙하면 친숙할수록 고득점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내신영어에서 어, 고득점을 하기 위해서는 또한 기출과 예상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많이 풀어볼수록 좋습니다. 내신의 출제 범위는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출제된 그 문제와 예상 문제들을 반복해서 많이 풀어본다면 고득점 확률이 늘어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내신 영어는 상대평가입니다. 그래서 나보다 더 공부를 잘하는 학생, 나보다 높은 성적을 거두는 학생이 있다면 여러분의 일 등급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내신 영어와 다르게 여러분들은 수능 영어에서 고득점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자, 저는 여러분에게 첫 번째로 목표 등급을 설정하기를 권장합니다. 여러분이 물론 일 등급이 목표이신 분도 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 등급을 받는 것 또는 삼 등급을 받는 것이 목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진학하고자 하는 대학에 따라서 이 목표 등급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몇 등급의 수능 영어 등급을 받을지를 우선 결정하시고 거기에 따라서 푸는 순서, 푸는 시간, 이 모든 것을 결정하시면 비교적 쉽게 여러분의 목표 등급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목표 등급을 결정했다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논술문, 설명문, 추론문, 그리고 기타 유형들의 모든 유형에 대한 풀이법을 여러분 마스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유형이 와도 문제를 해결할 만큼 유형별 풀이법에 친숙해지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러분들이 목표 등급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제한된 시간 내에서 여러 가지 유형의 고난도 추론 문제를 해결해야만 하는데 신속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필요한데 그 능력은 바로 단서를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접속사나 대명사나 관사 혹은 글의 구조, 글의 흐름, 재진술, 함축과 같은 단서들을 충분히 활용할 능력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아주 신속하면서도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분의 목표 등급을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능 영어는 절대평가입니다. 따라서 내 친구들의 성적에 신경 쓸 이유 없이 여러분만의 목표를 설정하고 여러분만의 방법으로 목표를 달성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어, 수능 영어의 특성을 고유한 특성 세 가지와 내신 영어와 비교한 수능 영어의 특성으로 구별해서, 구별해서 살펴보았고요. 어떻게 하면 어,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에서 효과적으로 공부하여서 목표한 것을 달성할 것인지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말씀드렸던 어, 수능 영어 일 등급의 비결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수능영어 가이드 송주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